갖고 있어요.
브랜드구나.
네.
근데 이 팔조 영업이익에 한국이 얼마나 기여했을까라고 생각해보면
근데 제 생각엔 중국이 좀 더 이제.
네.
아, 역시.
진짜 파리에 비싼 명품 가게에 가면은 중국 사람밖에 없어요.
어.
그렇죠.
프랑스 사람 안 가요.
파리 사람들이
따라 따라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예를 들면 가방, 그 루이비통 그 가방 있잖아요.
어, 나비통.
우리는 길 가방 이런 뜻이에요. 음. 길방 이런 말이에요.
길가방.
예, 다
아니, 아, 그거 설명할 수 있어요.
다 나비통.
가짜 아니에요.
원래는 가짜 만났었는데 그냥 지금 다
먼저
들어가서 사진 찍고 가짜 만드는 거 아니에요?
설명할 수 있어요. 먼저 가짜 많고 두 번째는 제일 잘 유명한 모양 있잖아요. 루이비통.
네.
그거는 고급 아니고
네.
저가의 저가의 상품이다.
예, 약간 그 첫, 어,
예, 중국 그거 여행객 해외에 가서 그 지금 비교문 나왔어요. 프랑스 가고 이탈리아 가고 한국에 가고 그 비교 어, 프랑스 간 가치 잘 없다고 이런. 아 진짜 물건 비싸기만 해요.
어.
그래서 중국 사람 지금도 반성하고 있어요.
어.
우리 진짜 돈 다 다른 사람 나라에게 써야 되냐 아니면 우리 음.
어.
자기 나라의
그것 때문에 가짜 하는 거 아니야. 그것 때문에 가짜 하는 거야. 네, 그것 때문에 가짜 하는 거지. 프랑스에 가서 중국 사람들이 아 이거 이, 이 명품이 좋다.
좋다. 좋다. 좋다. 잘못 배웠어.
잘못 배웠어. 중국에, 중국에 가서 기술 배우면서 다시 중국산으로 만들 거 아니에요.
어.
왜냐하면 그 기술 다 배우고 새로운 기술 좀 만들어야죠. 예를 들면
그러면 우리한테 왜 기술 는 거야?
그게 아니라 그 중국이 프랑스 작년 와인 최고로 많이 팔았대요. 구천만 유로 어치의 와인을 수출해서 프랑스가 일 위로 다시 복귀를 했답니다.
중국이 아니었어.
와인을 중국에 팔아서.
아니 이거 이것도 불만이에요?
이태리 이태리.
이거 돈 진짜 뭐 아까워요 제 생각에.
무슨 얘기예요?
아니 프랑스 아니 왜 돈이
학교도 만들 수 있고 중국 진짜 가난한 사람에게 좀 봉사도 할 수 있고.
아저씨
술 때문에 돈 많이 쓰는 거는 제가 이해하죠. 제가 만약에 나중에 진짜 그런 부자 되면 그렇게 안 써요.
어.
여자친구한테 가방 사준다며.
네.
맞아.
아니 그 샤넬 좋아해.
어떨 거야?
가족이니까 사준다고?
중국산 사줄 거야.
게임.